오늘은 확고한 믿음의 정체성을 가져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집트의 총리가 된 이제 요셉이요, 앞으로 있을 이 대흉년이요, 대기근, 이 기근, 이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제 칠 년 동안 곡식을 잘 쌌습니다. 잘 쌓는 이후 사건, 요거 하나랑 중요한 사건이 하나 벌어지는데 뭐냐면, 흉년이 들기 전에 두 아들을 낳아요. 두 아들을 낳고 이름을 짓는 그 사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자, 지난번에 살펴본 것처럼 지금 하나님은 이집트 왕에게 두 가지 꿈을 줬어요. 두 가지 꿈을 꾸게 하셨어요. 뭐냐, 첫 번째 꿈은 아주 그냥 살찐 소, 아주 그냥, 그냥 육즙이, 육즙이 튼튼한 너무 그냥 맛있는 소. 아우, 소고기 오늘 한번 먹어야 되나? <laughs> 예, 아주 너무 건실한 소 일곱 마리가 보였는데 갑자기 아주 흉악하게 생긴 아주 삐쩍 마른 소가 일곱 마리가 와서 이 살찐 소를 잡아먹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다음날 꿈을 꿨는데 아주 그냥 이 풍성한 이 열매가 가득한 이삭 일곱 개가 보였는데 그 다음 갑자기 너무 메마른 아주 흉악하게 생긴 이 이삭 일곱 개가 오더니 그 풍성한 그 이삭을 가진 얘를 또 삼켜버리는 겁니다. 아유, 꿈이 뒤숭숭하잖아요. 꿈, 꿈자리가 얼마나 뒤숭숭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집트에 있는 모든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그냥 뛰어난 학자들, 뭐 천문학자들, 학자들, 그리고 그냥 뛰어난 영성가들 다 불러 모았어요. 꿈을 해석했다, 못 해석했다? 못하는 거예요. 아무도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요, 바로 그러한 순간을요, 하나님은 사용하신 거예요. 일부러 그 상황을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 요셉이 빛나도록, 요셉이 높아지도록, 요셉의 인생이 역전되도록요, 그 상황을요 하나님이 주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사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을 읽어보면, 오 애굽 이집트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이 땅이 망하리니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꿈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아무도 해석을 못했거든요. 이집트에 있는 최고의 학자들, 최고의 영성가들 다 불렀는데 아무도 해석을 못했거든요. 근데 요셉이요, 한치의 망설임이 없는 거예요. 당당하게, 아, 꿈은 이런 꿈입니다. 아, 칠 년 풍년, 흉년 하나님이 정하셨어요. 일은 벌어져요. 이집트 망할 것입니다. 잘 준비해야 됩니다. 아, 담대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의 눈에는요, 그 뛰어난 학자들도 영성가들도 해석하지 못하는 걸 이 한 사람 요셉이 해석을 하니까 이건 뭐 감탄을 넘어 어, 사람 자체가 너무 너무 이 경외심이 드는 거예요. 어, 너무 위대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즉시요, 하나님의 그 감동을 받아서 어떻게 해요? 노예였던, 그리고 감옥에 갇혀있던 이 요셉을 어떻게 해요? 한순간에 이집트의 총리로 변화시킨 거예요. 아, 좀 남의 일이라고 아멘 좀 드하지 말고 여러분 일이라고 좀 아멘 좀 받아줘요 좀. 여러분들의 일에도 벌어질 줄 믿습니다. 아유, 그러니까 아멘이 크네. 아유, 주여. <laughs> 그래서 요셉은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총리가 됐어요. 그래서 칠 년 동안 풍년이, 정말 어마어마한 풍년이 벌어져요. 그래서 우리 쌍용동에도 저장 창고를 크게 하나 만들고, 에, 옆에 어디야 또 저 탕정 가져 아산도 좀 얘기해줘야지 뭐. 저기에도 하나 하고, 또 어디 있어요? 불당동에도 하나 저장 창고를 만들고, 에, 또 어디 있어요? <laughs> 성정동? <laughs> 에, 두정동 뭐 다 나와 지금. 저기 평택에도 하나 하고, 곳곳에 저장 창고를 막 만든 거예요, 이집트에. 그리고 그 곡식을 다 먹은 게 아니라 막 다 쌓아뒀어요. 엄청 쌓아놨어요. 셀 수 없이 만큼 쌓아놨어요. 그 흉년이 왔어요. 어떻게 했어요? 그 곡식을 나눠 먹으면서 흉년을 이겼더라. 아, 해피엔딩. 아, 요 정도는 우리 성도님들 성경책 봐도 다 아는 이야기. 여러분들, 이 사건 중에 우리가 굉장히 흔히 알면서도 읽으면서도 지나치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요, 요 사이 하나가 벌어져요. 무슨 사건이냐면 이집트 왕이요, 요셉에게요 직접 이름을 지어주는 사건이 하나 벌어집니다.
읽어보세요. 이런 사건이 분명히 있긴 있는데 있었어요. 사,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오 절을 읽어보면 이집트 왕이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느니라. 이 사건이요, 여러분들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어요. 요셉의 이름을 지금 이집트 왕이요 직접 이집트식으로 만들어줬는데 뭐냐? 사브낙 바네아. 사브낙 바네아. 이 뜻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워낙에 고대 언어요. 고대 그 이집트 언어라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성서학자들이나 언어학자들이 그거를 막 연구하다 보니까 대략 두 가지 의미를 발견했어요. 뭐냐면 첫째는 감추어진 비밀을 밝히는 자라는 거예요. 이거는 히브리식, 고대 히브리식 그 이름의 해석에서 유래된 해석 방법이에요. 감춰진 비밀을 밝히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세상을 살리는 구원자란 뜻이에요. 이런 고대 이집트어를 연구해 보니까 이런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자, 사브낙 바네아. 이집트 왕이 요셉에게 사브낙 바네아라는 이름을 주면서 너는 감추어진 비밀, 지금 이 꿈과 같은 감추어진 비밀을 밝히는 자, 해석하는 자일 뿐만 아니라 우리 지금 이 이집트를 구원할 자다. 너는 구원할 자다. 이런 이름을 주면서 지금 요셉을요, 어마어마한 구원자로 지금요 높이는 거예요. 높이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그 이집트에요, 온이라는 지역이 있대요. 온이라는 지역. 뭐 지역은 필요 없고요. 온이라는 지역, 여기가 태양의 도시라고 해요. 태양의 도시. 태양의 신을 섬기는 그 곳을 다스리는 제사장이 있어요. 최고 높은 대제사장의 딸 아스낫과 요셉을요 결혼을 시킵니다. 이집트 왕이요. 왜냐? 그 당시 이집트의 이 제사장은요, 이 계급이 있잖아요. 계급. 옛날에 계급이 있었거든요. 최고의 귀족이에요. 귀족. 이 제사장 계급은요, 최고의 지금 개, 귀족 계급, 귀족 계급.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과 제사장의 딸과 결혼을 시키면서 이집트 왕은 공식적으로 지금 이스라엘 사람 요셉은요 노예였었어요. 신분이 감옥에 갇힌 사이였어. 노예였어요. 최하층 계급에서 순식간에 제사장과 그 딸과 결혼시키면서 최고의 귀족 계급으로 지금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 일이 지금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성경만 읽어서 그걸 모르는데 이 말씀을 깊이 연구하면 이런 의미예요, 지금. 잘 보세요. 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집트 왕이 요셉에게 요셉이란 이름이 있어요. 그리고 총리까지 만들었죠. 총리면 이미 높잖아요. 그런데도 의도적으로 이집트식 이름을 줬어요. 이집트식 이름을 줬어요. 그리고 그 제사장 최고 고급 이 귀족 계통과 결혼을 시켰어요. 의도가 있어요. 왜냐? 왜 이렇게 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요셉은요, 지금 히브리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피가요, 혈통이 이스라엘 사람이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서 뭐로 만드느냐? 지금 이, 이 요셉을요, 이집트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집트 대제국 이집트 사람으로 만들려고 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잘 보세요. 오늘도 이름에는요 정체성이 있어요. 그렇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제 이름은요 경수예요. 아, 그 너나 옛날 국어책에 나온 경수와 바둑이에요. 아, 경수. 서울경의 물가 숫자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서울경의 물가 숫자 뭐예요? 한강, 한강. 그냥 쉽게 한강, 한강. 예. 근데 옛날에는 한강이 많은, 거기서 빨래도 하시고 물놀이도 하고 삶의 중심지였잖아요. 많은 사람들에게 윤택하는 그 삶을 살라고 한강이라고 경수라고 이름을 지은 거예요. 그리고 저도 진짜 그 이름의 뜻처럼 아, 저 인생이 하나님 많은 사람들에게 윤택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삶을 살길 원합니다. 복이 될지어다. 내가 복이 돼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거를 나누는 인생, 아, 저도 그걸 살길 원합니다. 제 정체성이에요. 제 삶의 방향이고 가치관이거든요. 여러분들 옛날에는요 이게 좀 더 심했어요. 이름을 주어지면 그대로 살게 되는 거예요. 정체성이에요. 가치관이에요. 근데 사브낫 바네아라는 이집트식의 이름을 줬다는 건 뭐예요? 이집트 왕이 너 이스라엘 사람이었는데 아니야, 이제는 대제국. 제가 언젠가 우리 성도님들 성지순례로 이집트 갈 거거든요. 이집트 한번 따라와 보세요. 진짜 그 이, 이 신상들이랑 이 피라미드랑 이 스핑크스 보면요, 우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안 가봐서 모르죠? 꼭 가보세요. 우와, 이 진짜 아니 이걸 어떻게 수천 년 전에 어떻게 지었는지 몰라요. 진짜 대제국이에요. 대제국의 시민권을 갖는 거예요. 그리고요, 여러분들 귀족이 된 거예요. 이집트의 귀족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제. 그뿐만 아니에요. 부와 명예, 권력 다 가진 최고의 총리로서 삶을 사는 거예요. 남의 일 같아서 뭐 여러분들 감이 안 오죠? 지금 이 사람은요, 그러니까 좀 뭐 이런 비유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가 그냥 우리 오늘날 대제국이라고 생각하면 미국이라고 해주죠 뭐. 우리나라가 제일 최고 좋은 나라예요. 이렇게 아메리카건. 저는 우리나라가 제일 좋아요, 진짜. 근데 하여튼 전체적으로 봤을 때 미국이 강대국이잖아요. 여러분들 미국에서요, 그 미국 시민권 하나 갖고 있는 게요, 어떻게 자랑거리인지, 어떻게 자랑거리인지. 근데 거기서 최고 잘 사는 사람이 누구지? 미국에서 누굴까요? 그냥 여러분들 누구나 잘 아는 한 빌 게이츠라고 얘기해 볼까요? 예? 빌 게이츠 정도, 어, 뭐 그냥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냥 어르신들도 아는 빌 게이츠. 어마어마한 재산을 갖고 있습니다. 미국 시민으로서 어마어마한 재산을 갖고 있어요. 명예 있어요. 권력도 있어요. 근데요, 지금 이 요셉이 갖고 있는 게 그러한 빌 게이츠 정도 수준이 아닌 거예요. 그거에 몇 배 그 시민권, 자랑스러운 시민권을 갖고 있고요, 부와 명예, 권력을 누리고 있는 게 지금 누구냐? 요셉이에요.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너는 이제 귀족이다. 너는 이제 총, 총리다. 너는 이제 이집트 사람이다. 왕은 그런 지금 정체성을 심어줬어요. 이제 잘 먹고 잘 살면 돼요. 남들은 이집트 시민권을 못 가져서 안달인데 여기는 이제 완전 그렇게 해서 살면 돼요. 근데요, 잘 보십시오. 요셉의 위대한 신앙이 여기서 드러나요. 자, 창세기 사십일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을 읽어보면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 온 집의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며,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자, 요셉이 결혼했어요. 두 아들을 낳았어요. 아, 이거 일부 예배 때는 답을 못 하시더라고 이거에. 여러분, 자, 두 아들을 낳았어요. 이집트에서 낳았어요. 이 두 아들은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이집트 사람이에요?
왜? 이집트에서 태어났어요. 엄마는 이스라엘 사람, 예, 이집트 사람이고 물론 아빠는 이스라엘 사람이지만 이제 이집트 총리예요. 자, 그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났어요. 이집트에서 태어났어요. 얘네들은 시민권도 그러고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이집트 사람이에요? 아우, 이, 이집트 사람이에요. <laughs> 외국인도 우리나라에서, 죄송하십니다, 우리나라 백인도 우리나라에서 애들이 태어나면 우리나라 사람이고, 흑인도 우리나라에서 애를 낳으면 우리나라 사람이에요. 예. 아, 너무 어려운 질문이었나 봐. 자, 그러면 이집트 사람이죠. 자, 아, 이거 너무 어려워하셔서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아들의 이름을, 두 아들의 이름을 지어야 돼요. 자, 이집트 이름을 지어질까요? 이집트 이름으로 지어야 될까요? 아유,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알려드려요. 당연히 이집트 이름을 지어줘야죠. 당연하잖아요. 당연하잖아요. 그런데요, 요셉은요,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걸 발견하셔야 돼요, 지금. 첫째 아들은 므낫세, 둘째 아들은 에브라임이라는 히브리식 이름을요 지어줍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이름을 지어줍니다. 왜 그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름은요 정체성이에요. 이름은 가치관입니다. 요셉은 두 아들의 이름을 히브리식 이스라엘 이름으로 지어주면서, 그래, 너희 몸은 이집트인이야. 너, 너가 앞으로 사는 곳은 이집트야, 세상이야. 너는 이제 앞으로 내 아들이기 때문에, 총리인 내 아들, 귀족으로 내 아들이기 때문에 너 잘 먹고 잘 살 거야. 하지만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백성이야. 너는 하나님의 신앙을 가진 정체성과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고요. 그 이름을요, 여러분들 히브리식으로 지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요셉은요 세상적으로 정말 크게 성공한 사람이에요. 어마어마한 성공, 이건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어마어마하게 크게 지금 성공한 사람이에요. 근데 대부분 우리 대부분 정말 많이 성공하면은요 신앙이 변질된다, 변질된다?
그것도 모르실까 봐. 어려운 질문이라서. 참 구십 퍼센트 이상이 변질되더라고요. 성공하면 변질돼요. 이상하게요. 편안하면은요, 이상하게 변질돼요. 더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면은요, 내 성공이 하나님께로 온 거를 아는 사람은요, 변질될 수가 없어요. 더 이 성공돼, 여러분들 높아지면 높아질수록요, 책임져야 되는 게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해결해야 되는 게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잠도 못 자요. 아유, 우리 부목사님들은 잠 자요, 편안하게. 저는요, 여러분들 요번 주에 이, 이거, 이거 선 긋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선 긋는 거 한 번 하고 끝이 아니더라고. 잘 그어놨는데, 잘 그어놔도 어디선가 이게 다시 뭐, 이게, 이게 하얀 선에 뭐 먼지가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우리 윤지영 장로님이 밤늦게까지 남아서 그걸 또 하얀색으로 다시 막 칠했어요. 그런데도 윤지영 장로님이 퇴근하고 나니까 왜 또 그게 나타나? 그래서 제가요, 제가 그거요, 다시 한 번씩 다 칠했어요. 이거 하얀 거. 왠지 알아서요? 알지 아세요? 담임이니까. 담임이니까요, 더 책임감이요, 더 많아지더라고요. 담임이니까 안 할 줄 알았죠? 그 남고 간 그 쓰레기랑 장갑 같은 거 어디 구석탱이에 또 다 있더라고. 제가 다 주워서다가 다 버렸어요. 부목사 눈에는요, 그게 안 보여요. 아, 저도 그랬, 저도 부목사 때는요, 안 보였어요. 진짜요. 이 책임감이 틀려요, 책임감이. 근데 쓰레기 하나도 보여요, 저는. 다 주는 거야, 그냥. 여러분, 높아지고 성공하면은요, 책임감이 많아져요. 그러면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 그 마음의 그 무게감이 더 커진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더 하나님 의지해야죠. 아유, 노예 때는요, 시키는 것만 하면 되거든요. 총리면은 책임을 져야 돼, 책임을. 그 무거운 책임을 어떻게 감당해요? 하나님이 지혜 주시고 하나님 능력 주시니까 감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은요, 변질되지 않아요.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성공임을 알고 하나님 안에서의 정체성을 갖는 거예요.
난 세상의 귀족이다? 아이, 필요 없다니까. 나는 귀족으로서 나는 물질 많아? 아이, 필요 없다니까요. 나는 높은 사람이라 필요 없다니까요. 아니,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지혜 주시잖아요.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 정체성을요, 놓치지 않는 거예요. 놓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때문에 잘 됩니다. 하나님 때문에 높아졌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성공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 안에서의 확고한 정체성을요, 이 두 아들의 이름을 히브리식으로 정하면서 그 믿음을 선포한 것임을 믿으시기 바라요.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이 두 아들의 이름의 뜻을 살펴봐야 되는데, 창세기 사십일 장 오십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며. 퀴즈 하나 낼게요. 므낫세 이름은 뜻이 뭐게요? 어, 어, 저기 보면 나오는데, 어, 므낫세 뜻은 이름이 뭘까요? 잊어버리게 하셨다는 거예요. 잊어버림이에요. 잊어버림이에요. 여러분들 요셉의 삶 얼마나 고난이 많습니까? 여러분들 고난 많으시죠? 근데요, 한순간에요, 하나님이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기쁨을 주시는 거예요. 기쁨을 주셔서요, 한순간에 잊어버리게 하셨어요. 누가요? 누가요? 하나님이 그 은혜를 주신 거예요. 기쁨을 주셨어요. 그래서 누가 잊게 하셨다고요? 이집트 왕이 잊게 하셨다고요? 내 능력으로 잊었다고요? 아니라고요. 므낫세의 하나님, 잊게 하시는 하나님이요, 이 요셉으로 하여금 그 모든 고난을 이기고 그 과거의 고난을 이기고 지금의 기쁨을 주셨다. 이걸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하나님. 또 하나 사십일 장 오십이 절을 읽어보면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게 수고한 땅에서 번성창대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두 번째 퀴즈, 에브라임의 이름은 뭘까요? 어우, 어쩜 이렇게 똑똑하셔? 야, 어느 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똑똑하나 몰라? 야, 에브라임 창대케 하셨다. 번성하게 하셨다. 지금 노예, 요셉은요, 노예였어요. 감옥에 갇힌 자였어요. 인생의 밑바닥을 지금 헤매고 있었어요. 소망, 희망 없었어요. 근데요, 요셉은요, 그 시선이 하나님께만 향해 있는 거예요. 정체성이 늘 어디서든 하나님의 사람인 거예요. 노예여도 난 노예 아니야. 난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감옥에 갇혀도 나는 감옥에 갇힌 자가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나님의 도우심이, 하나님의 구원이 날마다 임하는 난 하나님의 사람이야. 이 정체성을 확고하게 하고 주만 바라보니까 하나님이 결국 어떻게 하셨어요? 창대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름을 창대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의 삶의 신분과 모든 걸 창대하게 하시는 거예요. 노예가 총리가 되고 귀족이 되는 어마어마한 창대케 되는 역사가 벌어졌어요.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이집트 왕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는 확고한 믿음의 정체성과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을 주목하고 계세요. 그 사람들을 주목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았던 요셉과 같이는 그 모든 아픔을 잊게 하시는 므낫세의 하나님이 지금 우리들의 삶에 펼쳐진 고난이 있잖아요. 아픔이 있잖아요. 그것들을요, 큰 기쁨을 주시며 다 잊도록 하나님은 만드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창대함을 주시는 에브라임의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사람입니다는 이 확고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길 원하는 모든 영혼들에게 지금 우리들의 삶에 있는 실패, 우리들의 어떤 밑바닥, 어떤 아픔들, 그런 것들을 다 절망의 상황을 뛰어넘어 형통케 하시고 창대케 하시고 번창케 하실 줄 믿습니다. 누구에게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는 확고한 믿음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요, 우리의 삶이요 변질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잘 되실수록, 성공할수록, 성공할수록 정체성이 흔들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성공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잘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누가요? 하나님이요. 변질되지 마세요. 정체성을 확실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임했던 고난을 잊게 하시는 하나님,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 창대한 은혜와 번성케 하시는 그 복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요셉에게 임했던 이 크신 은혜가 믿음의 정체성을 확고하게 가지고 살아가길 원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말씀